저도 이제 컨디션이 안 좋고 그러면 휘리 나가서 확 나가거든요. 그때 빨리 생각해요. 아, 오른발. 근데 연습량이 없기 때문에 이제 거리 늘리는 건 약간 포기를 했는데 방향성은 포기할 수가 없어요. 음, 이때 허리를 쓸 수 있다면 진짜 <laughs> 공을 빨리 쳐야 될 것 같고 안 맞을 것 같으니까 굉장히 급하게 달려드시거든요. 그거를 방지할 수 있는 거는 음. 안녕하세요. 날로 먹는 골프의 오프로입니다. 아, 오늘의 레슨은 드라이버예요. 그래서 드라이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죠. 그래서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고요. 어, 경력이 오래되셔도 드라이버만은 정말 너무 안 된다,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과 이제 처음 드라이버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스윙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오늘 <laughs> 드라이버를 안 갖고 와서 <laughs> 실수로 여기 스크린 연습장 <laughs> 사장님 걸 좀 빌려서 하고 있어요. 브리지스톤 S. <laughs> 저희 구독자라면 아실 거예요. 약간 스윙이 지금 틀린 부분이 있죠. 제가 드라이버 칠 때 오른발을 조금 더 잡고서 허리턴을 시도했어요. 좀 더 정확도를 위해서는 오른발이 빨리 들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저희, 어, 생각이거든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 특히 초급자 분들 레슨할 때 제일 많이 나오는 동작이 오른발을 이렇게 급하게 들어버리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앞으로 다가갈 수가 있고 엎어치는 스윙이 나올 수도 있고 아웃인이 굉장히 편해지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오른발 엄지발가락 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여기서 조금 힘을 지탱해주면서 턴을 하세요 라는 레슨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자꾸 들어버리시더라고요, 오른발을.
좀 더 엄지발가락 쪽에 체중을 심어준 상태에서 턴을 하세요. 그럼 자연적으로 턴이 될 때 오른발은 세워지게 돼 있어요. 근데 너무 성급해요. 너무 성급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발을 들어버리면 이 발을 들어버림으로 인해서 허리를 쓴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진짜 허리를 쓴 게 아니라 순서 자체가 다운스윙 때 왼발, 그 다음에 힙, 뭐 골반 힙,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이 따라와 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오른발을 먼저 들면 이 허리나 왼쪽 무릎이나 왼쪽 발을 쓸 시간이 없어요. 이미 상체가 덮여져 버리죠. 네, 이런 오류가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초급자분들이 특히, 그리고 드라이버가 좀 안 맞으시는 분들 좀 더 이 눌러주면서 엄지발가락을 좀 눌러주면서 들어오는 역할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왼쪽은 설명을 안 할게요. 이게 성급하게 공을 치다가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생겨요. 이제 겁나고 빨리 쳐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오른쪽 엄지발가락을 눌러주면서 들어올 수 있게. 그러면은 앞으로 튀어나가는 걸 좀 방지할 수 있어요. 저도 이제 컨디션이 안 좋고 그러면 휘려 나가서 막 나가거든요. 그때 빨리 생각해요. 아, 오른발. 왼쪽만 너무 잘 써도 안 돼요. 골프는 양쪽을 잘 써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오른발을 좀 억제해줘라. 오른발이 빨리 들리지 않게 좀 엄지발가락 쪽으로 눌러주면서 들어오는 걸 연습을 해보시면 완전히 틀린 느낌일 거예요. 이것도 근데 연습을 해주셔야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와서 그냥 돌리려고만 하지 마시고 그냥 돌리려고만 하면 얘도 빨리 들려요. 눌러주면서. 그래야 뭐 헤드업 많이 되시는 분들도 좀 자제가 될 거예요. 뭐 드라이버뿐만이 아니라 뭐 모든 샷에 적용을 시켜도 좋아요. 오른발을 빨리 들게 되면은 상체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회전할 때도 이제 꼬임이란 자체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오른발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면서 공을 때리는 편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좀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드레스를 어떻게 하든 몸이 빨리 일어나게 되는 모션이 자꾸 나오면 뭐 탑핑, 뒷땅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몸의 축을 조금 잡아놓은 상태에서 회전이 될 수 있고 채가 빠져나갈 수 있게 도와주셔야 돼요.
옛날에 지금이 될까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하체 모션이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예전에 드라이버를 어떻게 쳐야 되지? 라는 고민에 빠질 때가 있었는데 그때 레슨 받으러 갈 때 저를 앉아서 치게 하시더라고요. 앉아서 연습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드라이버 칠 때 그 느낌을 좀 빨리 느낀 적이 있는데 이렇게 앉은 자세에서, 근데 위험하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연습장에서 앞뒤 사람들이 있으니까. 앉은 자세에서 백스윙 들어보면 집에서는 하실 수 있겠다. 이게 가파르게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면 땅을 칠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옆으로 빠지게 되죠. 음. 그런 느낌으로. 여기서 이제 좀 자신감이 붙으면 음. 오후, 무섭다. <laughs> 재밌다. <laughs> 진짜 오랜만에 해보네요. 음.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laughs> 이만큼 하체 움직임이 되게 중요해요. 하체가 아닌 힙이랑 이제 허리, 골반을 써야 되는데 대부분 하체를 많이 써요. 많이, 많이 세우고 많이 달려들고 그러면은 상체도 달려들게 돼 있어요. 이렇게 축을 잡은 상태에서 내 허리와 어깨 힘만으로도 공을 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앉아서 하는 연습은 이제 드라이버 칠 때 도움이 돼요. 옆으로 옆으로 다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laughs> 아래 위가 아닌 좌우로. 제가 힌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약간 힌지 느낌을 좀 살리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되게 못하는 건데 <laughs> 예전에 이걸로 어떻게 이백삼십 정도 보냈나 몰라. 음, 이때 허리를 쓸 수 있다면 진짜 <laughs> 무릎 엄청 아파요. 이거 연습하실 때 꼭 수건 까시고 연습하시고 집에서 한번 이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드라이버 치는 거는 진짜 확실히 느껴지실 거예요. <laughs> 이런, 이런 뭐 여러 가지 연습 방법이 있어요. 진짜 여러 가지 연습 방법이 있다는 거는 선수 생활을 많이 했던 선수들은 레슨도 많이 받았겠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레슨을 받아봤겠어요. 그러니까 배운 만큼 안다고. 제가 뭐 뚱뚱해서 하체를 잘 잡는 게 아니라 어, 그런 연습 덕분에 하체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이 모션 자체, 하체 모션 자체를 이렇게 발바닥이 빨리 들어 올리지 못하게. 왜냐하면 이제 또 급해지면은 이게 더 심해져요. 공을 빨리 쳐야 될 것 같고 안 맞을 것 같으니까 굉장히 급하게 달려드시거든요. 그거를 방지할 수 있는 거는 이 오른발밖에 없어요. 오른발에서 뭐 머리를, 머리축을 잡아도 그게 가능하겠지만 머리 잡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근데 머리를 잡을 수 있으려면 또 오른발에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돼요. 특히 배치기 되시는 분들도 얘를 자꾸 눌러주는 느낌으로 들어와야지 낮은 각으로 내려올 수 있고 팔로우 때는 조금 높은 각으로 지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공위치가 왼발이기 때문에 내려올 줄만 알면 올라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음. 그래서 팔로우까지만 하셔도 괜찮으니까 어, 오른발을 눌러주는 느낌, 엄지발가락 쪽으로가 중요해요.
레디.
엄지발가락 쪽으로 눌러주는 느낌이 중요해요. 그냥 누르고만 있으면 안 돼요. 그럼 펌핑돼요. 음. 이 정도만 쳐도 <laughs> 화이트 티에서 불편하지 않아요. 근데 연습량이 없기 때문에 이제 거리 늘리는 건 약간 포기를 했는데 방향성은 포기할 수가 없어요. 거리는 안 나도 방향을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더 많이 보내려면 또 다른 스킬이 필요하겠지만 오늘의 레슨은 정말 드라이버가 너무 안 맞는 분들, 거리 이런 거 떠나서, 그리고 어떻게 쳐야 되는지 모르겠는 분들, 음, 그런 분들한테 확실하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오른발 체크해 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쳤습니다. 이백이십 캐리 나오죠? 이백이십오.
레디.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요즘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연습하셔서 여러분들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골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미선 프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